안녕하세요. 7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5장 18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바울의 이러한 그 표현, 간결하면서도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서 이렇게 설명한 것은 아주 대단한 바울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능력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로 아주 그 핵심적인 내용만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기록을 한다고 하는 이것이 보통 실력이 아니거든요. <coughs> 근데 바울은 아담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참 적절하게 잘 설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clears throat> 한 범죄, 아담의 범죄를 말하는 거죠. 에덴 동산, 그리고 선악과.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다. 그 아담의 후손들은 다 그 죄값으로 원죄를 그 유전자로 물려받게 된 거죠. 혈통적으로. 모든 아담의 후손은 다 이 원죄를 떠안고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것을 바울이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참, 그 피해가 어마어마한 거지요. 그 아담의 범죄로 인한 피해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대대손손으로 이어질 정도의 강력한 유전자가 되었으니 그 피해가 얼마나 큰 거예요. 그런데 뭐 그것을 지금 와서 왜 그랬어 하고 뭐 어떻게 따질 수도 없고, 아담 할아버지 그때 그거 왜 그랬어요? 뭐 이렇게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담이 선악과 먹음으로 범죄가 이 땅에 들어왔는데, 사람 속에 들어왔는데, 지금 아담을 향해서 하소연해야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고요. 돌이킬 수도 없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해법이 뭐냐라는 거잖아요. 아담은 에덴 동산의 선악과로 말미암아 후손들에게 죄를 물려줬는데, 그러면 그것에 대한 대안이 뭐냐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 그랬어? 이거보다는 그러면 대안이 뭐냐? 어떻게 할 거냐? How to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 거냐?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모범 해답을 제시한 거예요. 한 사람으로 죄가 왔는데 한 의의 행동으로 많은 사람이 다시 의롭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담의 죄를 다시금 싹 없애는 그 원죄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제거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는 거예요? 한 의로운 행동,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말이잖아요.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의로워서 의롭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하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돌아가신 그 속죄, 어린 양의 속죄, 예수님의 속죄, 그것을 믿고 또 시인하면 아담의 죄를 씻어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없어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이 놀라운 구속사역, 그것을 인정하고 믿으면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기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절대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내가 똑똑해서 여기까지 이르렀다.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본래의 나는 아담의 후손입니다. 죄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그것을 다시금 돌이켜서 복구시킨 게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가 의롭게 된 거지, 우리가 잘나서 똑똑해서 뭐 의로워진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교만해지지 말아라 그거예요.
내가 했다면 교만할 수 있어요. 아, 내가 한 거지. 이건 내가 대단하니까 한 거지. 그렇게 자기를 과시하고 자랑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무슨 교만할 이유가 되나요, 그게? 그 예수님이 <coughs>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구속사적 그 역사를 우리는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언제나 그분을 우러러보면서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가 보여드려야 될 반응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높이고, 그 위대한 역할을 하신 예수님이 중요한 거지. 그렇다면 그분이 하신 <clears throat> 일과 업적을 높여드리는 것이 중요한 거지. 우리가 거기에 끼어들어가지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과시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성령을 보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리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이 무엇이냐, 남은 일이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알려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고 교회가 감당해야 될 역할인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하지 않고 자꾸 무슨 사람을 높이고 사람을 내세우고 그러면서 사람을 유명하게 만드는 그 일을 한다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공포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과 앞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전파하는 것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교회다우려면 이 두 가지를 잘 조화롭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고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이랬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다. 그 예수님이 앞으로 이러한 일을 하셔서 마무리하실 것이다. 이런 것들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설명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생명에 이르렀는가, 그것을 망각하지 말고 보내신 분을 위해서 살고 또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날마다 고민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절대로 아담에게로 갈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